오늘 할 이야기는 사회복무요원에 대한 생각이다. 사회복무요원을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공익요원이 된다. 국제노동기구의 아이오에 의하면 한국의 사회복무요원 제도는 강제노동에 해당한다고 판결하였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에 국내 효력이 생긴다. 헌법 제육 조에 따르면 헌법에 의하여 체결 공포된 조약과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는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가진다라고 되어 있다. 그래서 사회복무요원에 대한 논란이 다시 재점화되었다. 사회복무요원은 몸이나 정신적으로 조금 불편한 사람들이 가능한 곳이다. 현역으로 갈 수 없지만 값싼 노동력을 이용하기 위한 제도이다. 나는 현역이랑 공익이 군대 문제로 흔히 부심을 부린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 뭐 상근이랑 공익은 집에 출퇴근이지만 현역은 출퇴근이 불가능하니 부러움도 있는 것이다. 하지만 공익이 있는 것은 나는 반대한다. 안 그래도 아픈 사람을 그렇게 써먹는 형태에 짜증이 난다. 특히 정신적으로 아픈 사람이 공익에 간다면 다른 사람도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다. 지금은 공익도 월급이 올라서 대우도 달라지기는 하지만 나는 아예 사라져야 한다고 생각한다. 군대에 못 가니 다른 곳에서라도 일하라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든다. 몸이 정신이 아프게 죄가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은 충분하게 휴식을 취하고 사회에 적응하게 도와줘야 합니다. 아픈 사람을 끌고 가서 일을 시키는 게 아니라 그들을 배려를 해줘야 합니다. 현역 중에서도 공익을 무시하는 그런 말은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공익은 원래는 그곳도 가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나라가 끌고 가니 마찬가지로 끌려간 겁니다. 솔직히 나도 군대에 있을 때 공익과 상근이 부러웠습니다. 나는 부대에 갇혀 있는데 밖으로 나가는 그들은 너무나도 좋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상을 알고 보니 상근은 몰라도 공익에게는 측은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병무청은 정신을 못 차리고 기준을 더욱더 엄격하게 해 모든 남자를 현역으로 끌고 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수만 채운다고 군대가 강해지지 않습니다. 솔직히 이야기하겠습니다. 부대에 정신적, 육체적으로 안 좋은 사람이 들어오면 간부랑 병사들은 케어를 하기 바쁩니다. 그 사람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픈 사람을 억지로 보낸 병무청이 잘못된 겁니다. 간부는 솔직히 그 사람이 다치거나 사고를 칠까봐 노심초사하며 신경을 많이 쓰니 다른 것에 집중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는 공익을 폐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없는 남자를 쥐어짜서 군대를 보내고 책임을 부대에만 돌리는 것은 잘못되었습니다. 애초에 군대에 들어오면 안 되는 사람을 들여보낸 병무청 잘못입니다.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